오늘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설교하러 설 때마다 자주 했던 인사가 있는데 오랜만에 한번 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주변에 같이 보면서 인사하는 겁니다. 다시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삶을 열심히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잠시 멈춰서 자신을 살펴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는 잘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잘하고 있는가? 이런 질문은 자기를 반성하고 성찰할 때에 자주 하게 됩니다. 제가 지난주 화요일 이제 운전을 하여서 교회로 오고 있는 때였습니다. 문득 제 스스로를 돌아보는 생각이 떠올라서 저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잘하고 있는가? 나는 잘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면서 운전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문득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저희 마음속에 강한 거부감 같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너에게 잘하라고 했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을 잘하라고 했느냐? 그래서 저는 저 혼자 생각을 했던 것인데 예수님께서 그런 마음을 제 마음 가운데 번득 주시는 마음을 보곤 놀라는 마음과 어떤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은 누구나 잘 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자주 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는 것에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무엇인가 하면서 살고 있고 무엇을 하려고 살고 있습니다. 무엇을 더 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무엇을 해야 하는 문제가 늘 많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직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해야 하는 문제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하지 맙시다. 하지 맙시다.
이런 인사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온통 세상에서 하라, 해라, 해야 한다는 말만 듣다가 하지 맙시다. 이 말이 저에게는 위로가 되더라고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도 해야 하는 일에 집중하던 한 사람입니다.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열심히 질문하던 한 사람, 부자 청년 이야기입니다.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청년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하여야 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우리도 똑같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 성가대를 서야 해서 나왔습니다. 교사를 해야 하기에 나온 것입니다. 예배를 끝나고 저 같은 경우는 월례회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세례교육도 해야 했고, 또 여러분은 새가족부이시면 새가족 환영을 해야 하고, 또 안내위원이시면 안내를 해야 하는 문제를 머릿속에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교회에 나오셨을 것입니다. 문제는 섬김의 직분을 실천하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일에는 응당 필요하지만 이렇게 해야 하는 일에 집중을 하느라 정작 예수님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청년이 했던 실수가 그렇습니다. 이 청년이 예수님께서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계명들을 지켜라. 계명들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부자 청년은 금방 대답했습니다. 예수님, 잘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계명을 어려서부터 잘 지켰습니다. 마치 기다렸던 질문이 나왔던 사람인 것처럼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뒤에 부자 청년이 덧붙이는 재질문이 재밌습니다. 주님, 제가 그것들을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제가 무엇을 더 해야 합니까? 무엇을 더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한 것입니다. 이 청년은 계명을 열심히 지키는 것만으로는 영생이 확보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직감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제가 무엇을 더 해야 합니까? 이 청년은 똑똑하고 성실하며 영적으로도 민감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정말 중요한 것, 구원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놀랍게도 이 청년이 했던 이 질문은 신앙인인 우리들에게도 자주 있는 질문입니다. 최초 신앙을 시작했을 때 뜨거운 마음이 있을 때에는 나에게 구원이 있는가 고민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강하게 붙잡아 주신 첫 시절에는 예수님이 나를 붙잡아 주셨다는 그 뜨거운 마음으로 확신하며 다닙니다. 그래서 초신자가 예수님께 확 잡히면 정말 불붙듯이 전차처럼 달려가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신앙생활이 삶에 정착한 이후에 이런 질문이 잘 생깁니다. 나는 구원을 받았나? 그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지? 이런 질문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은 불경한 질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신앙이 자라가는 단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삶의 태도로서의 신앙생활은 잘하고 있었습니다. 주님, 어려서부터 제가 계명 다 잘 지켰습니다 라고 대답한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청년은 영적인 성장을 앞두고 구원의 확신에 대한 성장통을 겪고 있는 것과 같은 상태였습니다. 그제서야 예수님은 정말 중요한 제안을 이 청년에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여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어여삐 여기셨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따라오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청년이 예수님께 물었던 것은, 이 청년은 어떤 기준을 정하고 그 행동을 하려는 것에 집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그의 삶에 하나님을 위한 신앙을 위해 그의 삶에 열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에 목표를 정해놓고 달려갑니다. 우사인 볼트라도 그렇게 빠른 사람이어도 골라인을 향해 달려가지 않으면 금메달을 주지 않습니다. 방향을 바로 정하지 않으면 번개 같은 속도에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현대인들이 속도에 집중하느라 방향을 잘 찾지 못하는 경우가 그런 실수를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 유독 대한민국은 속도를 많이 강조합니다. 매 예배 때마다 이 설교 시간이 이렇게 조용했나 싶을 정도로 오늘 경청을 잘 하시는데 부담이 막 되면서, 아, 감사합니다. 한번 웃어주셔서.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하지? 하는 마음으로, 날씨 때문인가?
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 특별히 삶에서의 일이나 교회 안에서의 일은 예수님을 따르고 있을 때 유의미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유능하게 잘하고 있어도, 그가 너무 유능해서 다른 사람보다 속도가 아주 빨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일을 놓친 채로 빠른 것은 도리어 돌아와야 할 거리를 늘리는 것뿐인 것입니다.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는 말과 예수를 따른다는 말은 동의어가 아닙니다. 알고 보면 이 청년은 거의 다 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청년에게는 구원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다시, 이 청년은 구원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대개 10중 8구 구원에 대한 관심이 있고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청년에게는 한 가지 커다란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의 경우에는 재물입니다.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 청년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구원의 본질과 가장 가까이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청년은 구원의 본체이신 분과 가장 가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가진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저는 이 청년이 너무 부럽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대면하여 만났고 복음서의 어떠한 기사들보다 더 적나라하게 예수님과 구원에 대한 문제를 논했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에 대한 문제를 대부분의 경우는 비유로서 상징으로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행위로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이 청년과의 이야기에서는 유독 구원에 대해서 아주 직선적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사랑하여 이르사 말씀하셨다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 청년은 구원의 본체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눈앞에 바로 두고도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이 청년은 결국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고 자기의 처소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이 일을 옆에서 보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부자들이 재물이 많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 하시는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놀랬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지? 제자들이 놀라는 마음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한 번 더 비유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보다 쉬우리라고 <laughs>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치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넌센스 퀴즈처럼 이상한 말로 강조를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짓궂기까지 한 교훈을 듣고 서로 술렁이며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인가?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인가? 제자들이 서로 술렁이며 이야기를 하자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제자들의 질문은 구원을 받을 자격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이 질문에 이르게 하신 이후에까지 예수님은 기다리셨다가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 것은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 구원을 받는 것은 사람의 행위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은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사역이 구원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는 청년과 예수님의 이야기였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차례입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 이 청년과 우리가 맞닿아 있는 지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계명을 지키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이 청년과 우리는 맞닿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고민하며 삽니다. 성도의 교제에서 신앙의 부분을 대화할 때에 대부분의 경우 나의 행위에 초점을 맞춥니다. 말씀, 오늘 말씀, 이 말씀 들었는데 내가 어떻게 할까? 이 일 자체가 나쁘다는 것은 아닌데 우리가 하는 행동 자체에 너무 집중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로 이 청년과 우리가 맞닿아 있는 지점은 우리 스스로는 잘 인정하지 않지만 우리는 가진 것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 다 가진 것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부자십니다. 30년 전만에 비교해도 대한민국은 잘 살고 있습니다. 부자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 부자 청년과 우리가 맞닿아 있는 지점은 우리도 무엇인가 더 해야 한다는 의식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가 쉽게 증거로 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한 명도 빼놓지 않고 바쁘다라고 얘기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해야 할 문제가 우리의 의식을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내지 않고 다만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하고 그 일을 합니다. 그렇다면 큰일입니다. 이 청년은 구원을 받는데 실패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구원에 이르게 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찾아야겠습니다. 해답은 예수님이 벌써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새기고 우리의 삶에 적용합시다. 첫 번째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는 성도가 되는 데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첫 번째 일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끄덕이시면 안 되고 삶에서 내가 버려야 될 게 무엇인지 떠올리셔야 됩니다. 아니, 끄덕이는 건 저도 할 수 있는데 버리는 건 정말 안 되더라고요. 이 청년이 가장 잘한 일은 본질을 찾는 일입니다. 구원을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의 질문을 한 것이 이 청년이 정말 잘한 일인데, 이 청년이 했던 가장 큰 실수는 비본질적인 것을 의지하는 마음을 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 가장 의지하기 쉬운 것의 대표는 재물이 맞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이 부자 청년에게는 재물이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재물에 국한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마다 의지하는 부분이 다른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명예가 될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권력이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잘 가꾸는 것이 나의 생존을 책임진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 대상이 무엇인지가 다를 뿐 비본질적인 문제의 방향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가 이끌어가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잘 성찰하고 캐내어서 마음밭에서 버려야 우리 마음이 옥토와 같이 되어 가시 덤불이 제하여질 것입니다. 그것에 생존이 달려있다고 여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열심히 바라보고 쫓아가면 거기에 생존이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것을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이 제자가 된 조건은 아주 단순합니다. 너는 나를 따라라 했을 때 그들이 버려두고 따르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간 기사에서는 아주 단순하게 이 두 마디만 나옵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명령하시면 베드로와 어부들은 그들의 배를 버리고 예수를 따르니라. 세리 마태는 그 세관에서 일어나 예수를 따르니라. 하나님이 생존의 근원이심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상적인 이상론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 현실도 모르는 사람이 이상만 바라보며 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생존의 근원이심은 현실의 문제고 실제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존의 근원이 되심이 어떻게 이상입니까? 하나님이 실제라고 말하는 성도라면 하나님이 우리의 생존의 근원이심은 그랬으면 좋겠다는 이상이 아니라 그 말 자체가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그것은 반드시 그렇게 되는 참이고 진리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진 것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